주변을 보면 채널 만들었다는 사람은 넘쳐나는데 영상 대여섯 개쯤 올리다 슬그머니 자취를 감추는 게 우리네 현실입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유튜브로 큰 돈을 만지는 것 같은 착각 속에 살지만 정작 내 주변을 아무리 훑어봐도 유튜브 수익으로 여유로운 삶을 사는 사람은 구경조차 하기 힘들죠. 이게 바로 우리가 마주한 아주 솔직하고도 뼈아픈 진실입니다. 누구나 쉽게 도전할 수 있는 판인데도 왜 우리 곁에는 실제로 통장에 달러가 꽂히는 진짜 유튜버가 보이지 않는 걸까요? 그 근본적인 이유를 제가 지금부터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요즘 유튜브에 뛰어드는 분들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그 수많은 인파 속에서 끝까지 살아남아 웃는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해요. 대체 왜 이런 격차가 벌어지는 걸까요? 이건 단순히 타고난 감각이나 기발한 소재가 없어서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대부분의 중도 포기자들은 아주 지극히 현실적이고 사소한 장애물에 걸려 넘어져 버리거든요. 그들이 왜 멈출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당신은 어떻게 달라야 하는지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여러분, 우리 인간의 심리, 반응 없는 시기를 미치도록 싫어해요. 유튜브를 시작한 지 겨우 며칠, 길어야 몇 주 지났을 뿐인데 조회수는 30회, 50회에 머물고 구독자는 요지부동인가요? 아마 지금쯤 이 길은 내 길이 아닌가 보다라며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으실 거예요. 하지만 냉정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수십 년간 영상 제작 근처에도 가본 적 없는 철저한 소비자였잖아요. 편집의 피읍자도 모르고 살아왔는데 이제 막 걸음마를 뗀 초보자가 일주일 만에 폭발적인 성과를 바라는 건 사실 엄청난 욕심입니다. 우리는 지독하게도 반응 없는 시간을 견디기 힘들어하면서 열매는 즉각 손에 쥐고 싶어하는 모순에 빠져 있거든요. 많은 분이 야심차게 채널 아트와 프로필을 꾸미지만 영상 5개 정도 올리고는 자존심의 상처를 입어 슬그머니 자취를 감추곤 합니다. 돈이 되는 틈새 시장만 찾아다니며 대박을 꿈꾸지만 사실 유튜브라는 5천만 시장에서는 어떤 주제든 여러분이 제대로만 한다면 한 가족이 출근 없이 먹고 살 정도의 수익인 2, 300만 원은 충분히 나옵니다. 문제는 우리가 너무 높은 곳만 바라본다는 데 있어요. 월 1,000만 원, 단기 성공, 알고리즘의 선택 같은 환상에 눈이 가려지는 순간 하루하루 정직하게 쌓이는 작은 수익과 소중한 한두 명의 구독자가 의미 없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물어볼게요. 여러분이 전 국민이 다 아는 연예인이었나요? 아니면 얼굴이 대단히 잘생기고 예뻐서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몰려드는 스타였나요? 우리는 유명인도 아니고 이름값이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시청자들이 굳이 우리 영상을 봐줘야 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뜻이죠. 그런데도 유튜브를 시작했다는 이유만으로 마치 당연히 대우받아야 하는 것처럼 착각하곤 합니다. 충분히 가능한 길이고 열려있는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나를 안 봐준다는 사소한 자존심 때문에 이 거대한 기회의 땅을 스스로 걸어나가는 거죠. 여러분, 유튜브의 알고리즘은 냉정하지만 정직합니다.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무명의 시간을 묵묵히 견디며 실력을 쌓아가는 사람에게만 마침내 그 문을 열어줍니다. 처음부터 화려한 조명을 기대하지 마세요. 대신 오늘 내 영상을 봐준 단 한 명의 시청자에게 감사하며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 것에만 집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존심을 내려놓고 본질에 집중할 때 비로소 유튜브라는 비즈니스의 진짜 문이 열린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로 여러분들의 정곡을 제가 찔러 드릴게요. 유튜브의 가장 큰 장점은 자본이 전혀 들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 점이 여러분이 유튜브를 너무 가볍게 여기고 쉽게 포기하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흔히들 무자본 창업의 정석이라며 유튜브를 추천하곤 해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 무자본이라는 특징은 양날의 검과 같아서 여러분의 의지를 가장 빠르게 꺾어버리는 치명적인 약점이 되기도 하죠. 만약 수억 원의 빚을 내서 식당을 차렸다면 어땠을까요? 본전 생각에 밤잠을 설쳐가며 홍보하고 손님 한 명이라도 더 모시려고 필사적으로 버텼을 거예요. 하지만 유튜브는 재고도 사무실도 잃을 돈도 없으니 안 해도 손해볼 건 없잖아 라며 너무나 쉽게 내려놓게 되는 겁니다. 성공을 향한 절실함이 들어설 자리가 없는 셈이죠. 특히 초반에 여러분의 발목을 잡는 건 기획이나 아이디어가 아니라 익숙하지 않은 편집이라는 벽입니다. 영상 한 편을 완성하기 위해 8시간 혹은 꼬박 하루를 다 써버리고 나면 온몸의 진이 다 빠져나가는 기분이 들 거예요. 저 역시 처음엔 자막 한 줄 넣고 컷 자르고 그러고 멋진 효과 넣는 법을 몰라 밤새도록 검색창을 뒤졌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고생해서 만든 결과물이 내가 즐겨보던 대형 유튜버들의 영상에 비해 턱없이 부족해 보일 때 그 허탈함은 이루 말할 수 없죠. 머리는 아프고 손목은 시큰거리는데 조회수는 제자리니 내가 왜 사서 이 고생을 하나 싶은 마음이 절로 드는 게 당연해요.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당장 수익을 얻기 위해 선택하는 물류센터 아르바이트나 일용직 노동을 떠올려 보세요. 살을 트는 추위 속에서 육체적으로 훨씬 힘든 일을 하면서도 시급 몇만 원을 받는 대가로 그 고통을 기꺼이 감내합니다. 이 정도 벌려면 이 정도 고생은 당연하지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정작 미래에 엄청난 가치를 가져다 줄 유튜브는 몸이 조금 고되다는 이유로 훨씬 더 빨리 포기해버립니다. 역시나 돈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버텨야 할 명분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돈이 안 들어서 무조건 해보라고 권해드리지만 그 점 때문에 더 쉽게 그만두는 현실이 참 안타까워요. 당장 내 지갑에서 돈이 나가지 않는다고 해서 이 비즈니스가 가벼운 것은 결코 아니에요. 오히려 여러분의 귀한 시간과 에너지가 투입되고 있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무자본이라는 함정에 빠져 이 엄청난 기회를 스스로 발로 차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들이 우습게 보고 포기할 때 끝까지 자리를 지키는 사람만이 유튜브가 주는 달콤한 열매를 독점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라는 고독한 레이스에서 대다수가 중도 하차하는 결정적인 세 번째 이유는 곁에서 함께 달려줄 페이스메이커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유튜브는 철저히 자신과의 싸움이죠. 좁은 방 안에서 홀로 모니터를 마주하며 긴 시간을 견뎌야 하는 비즈니스니까요. 영상을 만드는 과정부터 업로드 이후까지 우리 주변에는 조언해줄 동료도 독려해줄 상사도 없습니다. 그토록 싫어했던 부장님의 잔소리나 압박 면접 같은 시스템이 사라진 자유가 역설적으로 여러분의 의지를 갉아먹는 독이 된 셈이죠. 출근 도장을 찍어주는 사람도 마감 기한을 정해주는 사람도 없으니 자연스럽게 나태함이 스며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는 지금 나침반이 되어줄 존재가 절실합니다. 내 콘텐츠의 방향이 옳은지, 업로드 속도가 너무 처지지는 않는지 객관적으로 점검해줄 파트너 말이죠.
혼자서만 끙끙 앓다 보면 업로드 주기는 서서히 벌어지고 에이 오늘은 그냥 자자 라는 유혹에 빠져 결국 시장에서 조용히 자취를 감추게 되거든요. 지금 수많은 사람이 수익화의 문턱에서 좌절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너무나 빠른 결과만을 쫓고 진입 장벽이 낮아 비용이 들지 않으니 그만큼 책임감도 헐거워지는 것이죠. 유튜브를 시작하는데 필요한 건 오직 스마트폰 하나면 충분합니다. 고가의 장비에 투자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뜻이죠. 하지만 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사실이 여러분을 쉽게 그만두게 만드는 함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포기하지 않으려고 수천만 원을 장비에 쏟아붓는 무모한 선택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지금 충분히 잘해나가고 계십니다. 비록 지금은 혼자인 것 같아 외롭고 막막하겠지만 오늘 하루도 묵묵히 여러분의 가치를 기록해 봅시다. 그만두지 마시고 잘하고 계시는 거니까 계속 올려봅시다.